등산을 한번. 네.
네?
예? 업무 외에는 안 보려고요. <laughs>
그 또라이는 나다. 아, 그 제스처 뭐예요?
출신이거든요. 그래서 아주 그냥 리마인드 공고를 딱 봤는데 약간 똘끼가 묻어있는 그런 느낌이라 아, 여기서는 나를 좀 잘 보여줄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네, 지원을 해서 들어오게 됐습니다.
저는 그냥 진짜 공고에 올려져 있는 그 복지. 저희가 복지가 진짜 많은데 그 복지 때문에 지원을 해서 입사를 하게 됐습니다.
위계질서 이런 게 좀 없고 자유롭게 서로 의견 나누면서 얘기할 수 있는 회사라서 저는 그런 점이 가장 좋아서 선택했던 것 같아요.
저도 약간 본인 것만 잘하면 터치나 그런 게 아예 없기 때문에.
다니면서 그 회사 팀 분위기가 정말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직까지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 <laughs>
저희는 또 패밀리 데이라는 복지가 있는데요. 이거는 한 달에 한 번 오전, 오후 반차를 선택해서 쓸 수 있는 그런 복지입니다.
가장 자랑할 수 있는 복지라고 할 수 있는데요. 반차를 자기 연차 써서 쓰기에는 너무 아깝잖아요. 근데 저희 회사는 어느 때나 패밀리데이라는 복지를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패밀리 데이를 주로 언제 쓰냐면요. 주말에 가면은 항상 어딜 가나 웨이팅이 너무 심해요. 이제 그럴 때 패밀리 데이 쓰고 나서 그런데 가면은 웨이팅도 없고 정말 여유롭게 즐기기 딱 좋습니다.
차원님은 언제 쓰...
네, 아, 전 등산 좋아해서. 예. 예.
등산을 하세요?
예.
저도 등산 좋아하는데.
아, 예.
같이 가실래요?
예.
동아리 데이도 이제 패밀리 데이처럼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쓸 수 있는 일단 복지인데,
그날 하루 정해가지고 오후에 같이 하고 싶은 활동을 모여서 할 수 있는 건데 저희가 뭐 했었죠?
볼링도 친 적이 있었고, 네.
네, 그때 하루 정해가지고 다 같이 저희 모여가지고 또 내기 하면은 진 팀이 그 볼링비 내고.
저희가 또 서울시 볼링대회 삼 등 출신이거든요. 그래서 아주 그냥 이렇게 마음이 맞는 <laughs> 분들끼리 동아리 데이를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이번에는
저는
워터파크! 저희가 또 물놀이를 그렇게 좋아하거든요.
캐리비안 베이요?
네.
저는 안 가는데, 네. 그러니까 이제 강요가 없어요. 저는 가기 싫어서 솔직히 안 가거든요. 저는 동아리 데이 때 이제 저희 다 모여서 등산을 한번. 네.
네?
예?
아,
저는 가기 싫어서 솔직히 안 가거든요.
저희가 재택이랑 사무실 출근 이렇게 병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회사 출근할 때 점심값 지원을 만 원도 아니고 총 만 이천 원을 해줍니다.
인당 만 이천 원 지원을 해주고요. 교통비는 저희 금액을 써서 청구하는 게 아니라 개인별로 법인카드가 지급이 돼요. 교통카드 기능이 있는. 그래서 그거를 찍으면은 그냥 이용할 수 있다 보니까
눈치 안 보고 언제나 쓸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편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복지뿐만 아니라 뭔가 결제할 일이 마케팅 하다 보면 생기는데 그런 것도 뭐 따로 세무 청구를 안 해도 되고 그냥 법카만 긁으면 되니까 그 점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저 개인 카드 안 들고 다녀요. 회사 나올 때 진짜로.
직원들의 자기 개발을 위해서 또 회사 측에서 월 오만 원씩 자기 개발을 위한 지원금을 지원을 해주는데요. 이거를 개인이 만약에 독서를 하고 싶다, 도서 구매비, 운동을 하고 싶다, 헬스장 등록 비용 그런 거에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월 오만 원까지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어제 헬스를 끊어서 운동을 하고 있고, 좀 운동이나 활동적인 걸 별로 안 좋아하는 직원은 이제 클래스 백일을 듣는 걸로 알고 있어요.
클래스 백일로 뭐 가계부 쓰는 거라던가 아니면 영상을 할 수 있는 그런 강의를 듣고 되게 많이 도움을 받았어요.
약간 정리하자면 그러니까 이 법인카드로도 자기개발 비용 결제가 가능해요.
네.
아, 아니 이게 근데 커. 개인의 이 카드를 준다는 것 자체가 진짜 큰 복지예요, 이게. 아무튼 자기개발비도 저희가 있어서 자기 지갑 쓰지 마세요. 회사에서 지원해줍니다.
맞아요. 자기 삶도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갑자기?
네.
여덟 시부터 열한 시까지 그중에 그냥 자율적으로 저희가 출퇴근하는 제도인데 어느 일정 스케줄에 구애받는 게 아니라 본인의 스케줄이나 체력 이런 컨디션에 따라서 일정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어가지고 체감이 가장 많이 느끼는 복지 중 하나입니다.
아홉 시에 지하철역에 사람들 오 분 전에 되면은 다들 안 늦겠다고 뛰고 있고 하는데 어 나는 뭐 아홉 시 육 분에 가면 돼. 약간 그런 느낌으로 천천히 가도.
집이 굉장히 먼데 이제 열한 시까지 올 수 있으니까 되게 부담이 안 되고 편해서 좋습니다.
지각할 일이 없어요. 사실 사람이면은 그 열한 시까지는 다 올 수 있잖아요. 솔직히 사회생활 하면은.
그렇죠.
지각해봤죠, 근데 저희가 자택근무는 열 시까지 출근이거든요. 저는 아홉 시 반에 일어나요. 그때 그러니까 침대에서 일어나요. 그러고 그냥 출근 찍고 바로 컴퓨터 켜서 업무 시작합니다. 아, 진짜예요. 네. 사실 쉴 틈이 없어요. 제가 또 일이 많고 이러다 보니까.
갑자기?
아, 일이 없어요. 아, 저희 뭐 업무량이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 아, 정정할게요. 네.
저희가 거리가 멀거나 출퇴근이 조금 힘든 세장분들을 위해서 줄거리를 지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출퇴근이 조금 더 수월해질 수 있도록 그렇게 복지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좀 어느 정도 근무를 열심히 하고 잘했다. 그래서 인정을 받았다. 그러면은 뭐 집세도 회사가 내주는 거죠.
주거비도 회사가 내줘, 출근하면 교통비도 내줘, 밥값도 내줘, 뭐 야근하면 야식.
야근 식대도 있어요, 저희. 어, 아까 말 안 했죠.
아, 맞아요. 네.
야근 식대도 내줘. 택시비도 주잖아.
그쵸.
택시비 한도 없습니다. 택시비도 내줘. 아니 그냥 돈을 사실 진짜 못 모을 수가 없어요. 저 적금 저는 요새 백만 원씩 들고 있거든요. 적금 들고 계세요?
티엠아이, 아니, <laughs> 계획은 없으신 거죠?
제가 전세가 이번 연도에 끝나는데 재계약 못하면은 <laughs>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면은 분위기거든요. 다른 여러 복지도 많지만 일단 저는 굉장히 자유롭고 편한 분위기라고 생각을 해서, 그리고 다들 연령대가 젊어요. 아주 좋습니다.
그런 말이 있잖아요. 열 명이 있으면 한 명은 나랑 결이 안 맞거나 또라이인 사람이 있는데, 들어와서 놀란 점은 사람들이 너무 다 좋아서.
어. 어, 그거 아시나요? 그 또라이 질량 보존의 법칙이라고. 만약에 그 회사에 또라이가 없으면은 그 또라이는 나다. 아, 그 제스처 뭐예요?
사람적으로 스트레스 받을, 그러니까 내부적으로 상사한테 스트레스 받을 일이나 뭐 복지가 안 좋아가지고 체력적으로 힘들거나 이런 거는 사실 전혀 없거든요. 그런 것도 잘 염두에 두셔서 좋은 회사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복지나 뭐 이런 자율출근, 뭐 자율재택 이런 점이 있어서 좀 강점이 많은 회사인지 않나 생각이 들어서 입사하실 때 많이 참고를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느꼈던 이 똘끼를 좀 느끼신 분들은 지원하셔서 같이 저희랑 어울리면서 일도 같이 하고 어, 같이 성장해가는 그런 모습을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많이 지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이렇게 똘끼 있는 친구와 함께 일을 해서 너무 항상 즐겁고요. 네. 그리고 저희 회사에 재밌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지원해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대표님도 좋아요.
아, 대표님 사랑해요!
저는 네, 저도.